안녕하세요. 조이 오브 워크, 최강의 기업들에게서 발견한 일의 기쁨을 되찾는 30가지 방법이란 책을 슬라이드 하겠습니다. 브루스 데이즐리가 지었고요. 인플루엔셜 출판사에서 출간하였습니다. 저자 브루스 데이즐리는 구글, 유튜브를 거쳐 트위터 유럽지사의 부사장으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속한 카테고리는 경제 경영, 기업 경영입니다. 일하는 즐거움을 잊은 세대에 어떻게 일의 기쁨과 창의적 성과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것인가에 대한 책입니다. 제목 그대로 The Joy of Work입니다. 일하는 기쁨이라고 제목을 달아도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꿈의 직장이라 불리는 구글, 유튜브, 트위터에서도 매일같이 퇴사하는 직원들이 있습니다. 한국의 삼성도 지난달에 제가 읽었던 네이버는 어떻게 일하는가라는 책을 보면 누구나 입사하고 싶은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렵게 대한민국 청년들이 꿈인 공무원의 별인 사무관이 되어도 그것에 적응을 못하고 중간에 나오는 인재들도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어쩌면 모두가 찾아 헤매는 일하고 싶은 직장은 연봉이 높은 직장도 명예로운 직장도 아닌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 웃으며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아닐까 합니다. 왜 우리는 매일 이토록 괴롭게 출근을 해야 하는 것일까 등등 꼬리를 무는 수많은 의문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트위터 유럽 지사의 부사장인 저자가 당신의 직장 생활을 180도 바꿔줄 유쾌한 방법들을 언급한 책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읽은 곤도 고토라가 쓴 하루 1시간만이면 충분한 최소한의 밥벌이와 비교해서 읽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랫동안 기업 문화에 관심을 가져왔지만 제대로 연구해야 하겠다고 마음먹은 이유는 회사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꼈기 때문이다. 직원이 예전처럼 일을 즐기지 못하고 있는 듯 했다. 퇴사자도 속출했다. 무엇이 잘못됐는지 어떻게 해결할지 도무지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다. 고심 끝에 혹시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 팟캐스트 먹고 자고 일하고 반복하라를 시작했다. 직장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방법을 잘 아는 조직심리 전문가를 초대해 제대로 된 조언을 얻기 위해서였다. 놀랍게도 기업 문화를 개선할 수 있는 쉽고 간단한 방법은 생각보다 아주 많았다. 그렇다면 주당 최장 근로시간이 몇 시간일 때 생산성이 가장 높을까? 스탠퍼드 대학의 존 펜카벨 교수가 2014년에 내놓은 연구 결과를 살펴보자. 펜카벨 교수는 근로시간과 생산성의 관계를 연구하며 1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 군수공장의 근무일지를 자료로 활용했다. 연구 결과는 자명했다. 이상적인 주당 최장 근로시간은 50시간이었다.
펜카벨 교수는 50시간까지는 단위 시간당 생산량이 일정했으나 이후부터는 점차 감소하기 시작했다고 설명했다. 주당 근로시간이 55, 56시간에 이르자 노동자는 극심한 피로를 호소했으며 이는 총 생산량 감소로 이어졌다. 이메일과 회의뿐만 아니라 현대인은 하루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양의 정보를 처리하느라 많은 시간을 소비한다. 신경과학자 데니얼 레비티는 1986년에서 2011년 사이 미국인이 하루 동안 소화하는 정보의 양은 5배로 늘었다. 무려 신문 175부에 해당하는 양이다. 업무 시간에 쉬는 시간에 처리하는 정보만 34GB, 즉 10만 단어에 이른다고 말했다. 빨리빨리 증후군은 질병이다. 직장인 스트레스를 전문적으로 조사하는 연구기관은 회사와 오랜 시간 연결되어 있는 사람일수록 불안 수준이 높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실제로 영국 휴직자의 무려 절반 이상이 스트레스로 인한 건강 악화를 사유로 휴직을 택했다. 방해금지 챌린지는 겨우 하루 동안 진행됐음에도 불구하고 실험이 끝나고 2년 후 추적 조사한 결과 참여자의 절반 정도가 여전히 알림 기능을 끈 상태로 유지하고 있었다. 이들은 알림 설정을 바꾼 후 생산성이 향상됐다고 이야기했다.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에서 인간과 컴퓨터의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애나 콕스 교수는 이런 작은 변화를 통해 직장에서 마이크로 바운더리를 구축할 수 있다고 설명한다. 마이크로 바운더리는 상황에 맞게 기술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통제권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된다. 컴퓨터건 휴대전화건 모든 장치에서 이메일 알림 기능을 꺼버려라. 펜틀랜드 교수는 소시오메트릭 배지로 직장인의 교류 활동이 드러난 빅데이터를 관찰하며 이들이 아이디어를 나누고 발전하는 모습이 함께 즉흥곡을 완성해 나가는 음악과 같다고 말했다. 직장 내 교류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탄생시키는 원동력으로 펜틀랜드 교수는 직원 간 대화가 활발히 이루어질 수 있는 근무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렇다면 어디에 커피 머신을 둬야 할까? 커피 머신 위치는 무엇을 추구하느냐에 따라 달라져야 한다. 예를 들어 커피 머신이 부서 내에 있다면 부서 유대가 끈끈해져 단합이 훨씬 잘 될 것이다. 두 부서 사이에 커피 머신을 배치하면 타 부서원과 대화를 나눌 기회가 더 많아질 것이다. 원하는 목적에 따라 위치를 조정하면 된다. 광고회사 영앤루비컴 대표 클라우디아 웰리스는 매주 바삭바삭 목요일 행사를 주최한다. 웰리스는 바삭바삭 목요일이라는 행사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다. 고객 응대를 담당하고 있는 질리언이 매주 목요일 4시 25분에 전 직원에게 일주일 중 가장 즐거운 시간 바삭바삭 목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라는 이메일을 보낸다. 그러면 다들 사무실 중앙에 마련된 기다란 테이블에 모여 바삭바삭한 과자를 먹으며 이야기를 나눈다. 와인과 맥주도 실컷 마실 수 있다.
또한 바삭바삭 목요일의 전통을 지키면서 재미를 더하기 위해 매주 다른 테마를 적용한다. 몇 주 전 바삭바삭 목요일의 테마는 프링클스였는데 질리언이 프링클스의 통 모양 옷을 입고 나타나서 실컷 웃었다. 구글이 제시한 업무 방식인 70, 20, 10의 규칙은 기업 문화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사측에 따라 구글에 근무하는 엔지니어는 전체 근무 시간의 70%는 주어진 업무를 처리하는데 20%는 구글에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은 일을 하는데 10%는 뭐든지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사용한다. 문제는 70, 20, 10 규칙이 말장난에 불과하다는 데 있다. 나는 구글에서 일하는 4년 동안 여러 엔지니어에게 근무 시간의 20%와 10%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물어봤다. 말은 좋죠. 그런데 그 20%는 토요일이에요. 외부에서 70, 20, 10 규칙이 대단한 혁신처럼 보일지 몰라도 내부에서는 비웃음거리일 뿐이다. 제프 베조스는 주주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아마존 CEO죠. 아마존에서는 파워포인트 형식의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지 않는다고 밝혔다. 대신 6페이지짜리 문서를 작성한다. 이는 명사와 동사를 포함해 완전한 문장으로 구성된 글이다. 베조스는 요점만 간단히 정리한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을 회의실에서 몰아내고 그 자리를 깊은 성찰과 사고로 대신함으로써 회의 수준을 한 단계 높였다. 또한 아니타 윌리엄스 울리 연구진이 집단 지성의 강력한 원동력으로 꼽은 평등한 발언권을 회의에 도입했다. 회의 질을 높이려면 모든 직원의 의견을 귀담아 들어야 한다. 그리고 모든 직원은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한다. 모든 조건이 갖춰졌는데도 의견을 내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냥 회의에서 제외시키는 게 낫다. 지금까지 The Joy of Work이란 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